안녕하세요. 육십팔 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주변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힘이 생기며 냉철한 판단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불필요한 오해를 피하기 위해 직접적인 소통이 도움이 됩니다. 업무에서는 자신의 전문성을 발휘할 기회가 있으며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좋은 계기가 찾아옵니다. 건강은 무리한 일정보다는 충분한 휴식을 통해 에너지를 비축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재물운은 새로운 기회를 엿보기에 적절하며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색상은 연보라색, 행운의 숫자는 이십일입니다. 생각을 정리하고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기에 더없이 좋은 하루입니다. 이제 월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오랜만에 여유를 느낄 수 있는 하루입니다. 마음을 편히 갖고 좋아하는 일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실수가 발생하기 쉬운 날이니 꼼꼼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특히 문서나 숫자와 관련된 일에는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기다리던 소식이나 연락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준비된 자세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의 흐름이 다소 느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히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좋은 제안을 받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중하게 판단하면 생각보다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의견을 나누는 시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집중력이 필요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은 오늘 내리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팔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하루입니다. 휴식과 마음의 여유가 필요한 날이니 자신을 돌보시기 바랍니다. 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재정적인 계획을 세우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작은 지출이라도 기록하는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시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쌓는 기회가 생깁니다. 성실한 태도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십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상의 흐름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날입니다. 작은 성취가 큰 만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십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숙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자신에게 진실하라. 윌리엄 셰익스피어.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영국의 극작가이자 시인으로 인류 문학사에서 가장 위대한 작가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이 말은 타인의 기대나 시선에 흔들리지 말고 스스로의 진심과 가치관에 충실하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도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마주하고 진정한 나를 지켜가며 의미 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